오늘 성경 말씀에 이렇게 믿음 생활을 우리가 스포츠로 많이 비유하는데, 이 고대 스포츠는 달리기, 그 다음에 격투하는데 이 권투죠. 권투 뭐 룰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지금 현대, 현대의 권투는 아니지만 이 권투 이런 것들이 많이 비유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그 핵심을 보면 신앙생활을 하는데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달려온 것은 그 전에 보면 입장을 바꿔 생각해서, 그러니까 힘이 없는 사람은 힘이 없는 것 같이, 유대인들은 유대인 같이, 율법이 없는 자에게는 내가 율법 없는 자와 같이 이렇게 상대방을 이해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행함은 그렇게 입장 바꿔 생각하고 눈높이로 생각하고 그렇게 행해, 행해왔던 것은 복음에 직접 내가 참여하고자 합니다. 근데 그 복음에 참여하는 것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에, 세상은 썩는 면류관을 에, 머리에 씁니다. 일 등 하면은 꽃으로 만든 면류관을 씁니다. 이것은 일주일 지나면 다 시들어 버리죠. 일 등을 했는데 세상의 일 등은 썩어져 버릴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썩지 아니할 하늘의 면류관으로 다른 박질하라는 겁니다. 다른 박질하라. 그 다음에 이제 싸우기를 허공을 치지 말라는 것. 예, 허공을 치면 뭐합니까? 이것은 뭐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는 거예요. 사람하고 싸우지 마세요. 형제 간에 싸우지 마세요. 교인들 간에 싸우지 마세요. 허공을 치는 거예요. 헛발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지 마라. 복음을 참, 복음에 참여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다. 예. 오히려 복음을 그르치게 하고 걸림돌 되게 하는 것이지. 그래서 복음은 허공을 치는 싸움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우리 교인들끼리 싸우고 믿는 자들끼리 싸우고 시기 질투하고 특별히 피를 나눈 형제지간끼리 싸우고 이런 거 절대 하지 마라. 그것이 잘 되면 남과도 관계도 훨씬 더 잘 풀리고 그 영역은 지경은 넓혀진다. 그래서 싸우는 것이 이것을 잘 싸워야 된다. 그래서 싸울 때에 악한 영과 싸운다면 이제는 전신갑주 입어라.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복음에 참여하는 것은 희생과 연합이라는 거예요. 희생과 연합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방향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한다는 거예요. 희생과 연합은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니요, 나의 유익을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핵심입니다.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 아, 스포츠 경기에 한번 비유를, 어, 달리기에 비유를 했는데, 에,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야구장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장, 야구를 보면, 어, 이게 제가 고구마전도 학교에서도 이렇게 강의할 때, 자, 한 점 나는 것이 과연 홈인하는 그, 그 사람이 한 점 나는 것이냐, 일 루, 이 루, 삼 루 홈인 할 때에 그때에 처음에 안타를, 일 안타를 쳐가지고 일 루 나갔는데 점수 안 났잖아요. 그러나 그 일 안타에 나가 있는 일 루, 일 루에 나가 있는 사람은 홈을 향합니다. 이 루, 삼 루를 거쳐서 홈으로 가려고 하는 마음이 꿀떡 같습니다. 그래서 찬스만 있으면 도루를 하죠. 예. 두 번째 사람은 굉장히 홈런 왕이에요. 그런데 팀을 위해서 번트를 합니다. 보내기 번트를 하죠. 보내기 번트를 하고 자신은 죽어버리죠. 자신은 타, 타할이, 타율이 에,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은 팀을 위해서 죽어버리죠. 그리고 일 루수는 이 루로 갑니다. 그 다음에 삼 번 타자가 와서 이 루타를 때렸어요. 그럴 때 홈으로 들어와서 일 점이 납니다. 이 일 점은 들어온 사람의 것입니까? 아니면 팀의 것입니까? 세 명이 이룬 한 점이지만 팀의 승리죠. 오늘 교회의 승리라는 거예요. 한 영혼이, 한 영혼이 하나님 나라로 돌아왔을 때에 그때 그 한 영혼이 돌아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기도했고 또 고구마 전도로 말하면 젓가락으로 얼마나 많이 찔렀겠어요. 그런데 찔릴 때 그때는 완전히 마음문이 닫히고 우리를 핍박한 사람이 어느 순간에 어느 시간에 어느 사람을 통해서 교회에 인도되는 것이 그것이 그 사람의 맨 마지막 사람의 면류관이냐 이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 똑같은 면류관을 하나님이 그 팀의 승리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구가 이게 굉장히 복음적이에요. 그래서 야구를 거슬러 올라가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으로 이 야구를 만들었다. 예. 굉장히 성경적이에요. 예, 성경적. 제가 몇 가지만 한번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의 핵심이 뭐예요? 홈인이에요. 홈인. 야구의 핵심은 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신앙의 핵심이 뭐죠? 집으로 가는 거예요. 본향으로. 하나님 나라로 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방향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야 돼요. 네. 야구는 어떻게든 지가 안타를 치갖고 저 관중석으로 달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일 루수로 거쳐서 이 루수로 거쳐서 고, 그거로 규정에 따라서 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홈으로. 홈으로 들어가서 일 점이 나야 되는 거예요. 점수 안 나면 안타 백 번 쳐도, 개인 타율은 올라가겠지만 안타 백 번 쳐도 점수 안 나면 말짱 도로몽. 도로몽이 무슨 뜻인지는 잘 몰라도 말짱 헛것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멍 안타를 쳐도, 예, 여러분이 안타를 한번 쳐보세요. 사업에 안타를 쳤습니다. 예, 아주 잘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의 학벌에 안타를 쳤어요. 또 학교 들어갈 때 안타를 쳐요. 아이비리그에 안타를 쳤어요. 안타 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있지 않으면 그 안타는 말짱 도로몽이라는 거예요. 안타를 쳐도 하나님 홈, 홈으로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만약에 좋은 학교 들어갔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업이 잘 됐습니까? 사업이 잘 된 안타를 쳤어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렇지 못했다면 아마 점수가 안 났을 거예요. 이 굉장히 공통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홈을 떠나서는 우리 인생은 실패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이 너무 진지하니까 어, 제대로 알아듣는 거죠. 예, 맞죠? 예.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 가장 행복이고 가장 평안하고, 예, 그것이 예, 남에게 기쁨을, 우리 팀에 기쁨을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자리에 있더라도 하나님 나라 홈으로 달려간다. 홈인이 중요한 홈인. 예. 그거를 머리에 한번 어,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홈으로 가려고 할 때에 그냥, 그냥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안타를 쳐야 되고, 안타를 치도 수비가 너무 강하면 못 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악한 영이 우리를 홈을 가지 않도록 굉장히 수비를 하고 있어요. 홈을 절대로 못 들어가도록 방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바쁘게도 하고, 예, 딴 데 이렇게, 예, 또 신경 쓰게 하고, 관중 속에서 야유도 나오고, 예? 또 잡생각 하다 보면은 헛스윙도 하고, 그러면서 또 약간 속아가지고 또 도루 할 것 같이 하다가 도루 하다가 또 중간에 잡혀가지고, 예, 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은 막 그냥 지치는데 그냥 점수도 못 나고 죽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로 향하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를 다 하고 있어요. 이겨야 되거든요.
그래도 아무리 막아도 오늘 우리 마음에 찬스만 있으면, 한 번이라도 찬스만 났다면 그냥 뛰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도루왕이 생기는 거예요. 안타도 안 때렸는데도 그냥 뛰는 거 아니에요. 요거는 꼭 야구만 있어요. 다른 데는 절대 속임수를 안 합니다. 근데 이거는 속임수가 아닙니다. 그냥 점수는 규정대로 나야 되는데 딱 때려가지고 나가고 뛰고 해야 되는데 이 야구만은 안 때려도 셔리 튀는 거예요. 그리고 빨라가지고 그냥 세이브. 예. 심판들이 세이 이렇게 막 들어오는 걸 재미있어 합니까? 이렇게 재미있어 합니까? 이걸 재밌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laughs> 하나님 나라를 향한 거를 주위에서요, 꼴을 못 봐요. 꼴을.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방해가 많은지. 그런데 찬스만 났다면 그냥 하나님 나라 향해서 뛰는 거 아니에요. 자, 도루를 한다는 이 사람은 다른 선수와는 조금 달라요. 왜 그러냐? 찬스만 보는 거야. 응. 찬스만 보는 거야. 조금만 그거 하면 그냥 튀는 거예요. 그냥. 이게 뭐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소망과 열정이 있는 사람은 찬스만 나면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겁니다. 방향을 딱 정해버려요. 여러분 아무리 방해하고 아무리 바빠도 틈만 딱 있으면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조금이라도 딱 그냥 그 열정을 가져보십시오. 하나님이 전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도와주실 겁니다. 어렵더라도 하나님 나라, 홈인, 홈인, 그걸로 향하면 하나님이 도와줄 거예요. 그럼 홈인을 위해서 이 팀이 이제 또 합작을 해야 되잖아요. 혼자 아무리 잘해도 예, 합작을 해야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야구는 구 명이 한 팀이, 구 명이 한 팀인데 투수가 아무리 잘 던져도 수비 못하고 상대방이 타격이 좋으면 지는 거예요. 투수가 아무리 못해도 우리 공격수가 굉장히 잘 때려버리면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감독의 작전이 좋아버리면요, 그냥 이기는 거예요. 그 감독의 작전에 따라서 하나로 자기가 희생이 되고, 예, 정말 너 이번에 하나, 한 개만 더 치면 홈런 왕인데 번트로 해갖고 내보내라, 이렇게 감독이 사인을 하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야구는 모든 게 사인, 말로는 안 되잖아요. 말로는 사인이야. 그러니까 포수와 투수, 받는 사람과 던지는 사람과 감독이 한 게임에 천 개 이상의 사인을 주고받는데요. 딱 던지려고 다 이래 있으면은 포수가 근데 감, 감독을 딱 보니까 감독이 전부 사인이에요. 근데 감독의 사인을 안 받고 지멋대로 한다. 그 나중에 박살나요. 여러분, 다 사인이에요. 오늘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 계속 이러고 있어. 몰라, 뭔지도 모르고 지 혼자 가고 있어. 아니, 직접 모르니까는 주의 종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의 종이 계속 이러고 있는데 <laughs> 몰라. 아니, 포, 투수가, 포수가 자꾸 이렇게 하는데 지금 우측으로 볼을 좀 한번 때려다오, 좀 넣어다오 이러는데 그냥 왼쪽으로 그냥 던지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이게 포수하고 투수가 이 사인 막 이렇게 주고받는 걸 이거 생각하니까 이 부부관계 똑같아. 남편은 여자의 사인을 잘 받아야 돼. 그래서 잘 던져야 돼. 예. 여자의 사인이 떨어져야 가능한 거예요, 그게. 아내의 사인을 받아야 돼, 여러분. 남편, 부인 되시는 분들은 좋죠? 남편들은 꼭 아내의 사인을 받아야 돼. 예. 그래갖고 그 사인대로 던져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아니, 괜히 사인을, 우리 감독이 사인을 딱 하는데 저 상대방 감독의 사인을 보면 되겠습니까? 오늘 내 아내가 사인한 걸 딱 들어야 되는데 옆집 아줌마 사인을 자꾸 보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큰일 나는 거야, 그거는. 예. 그 이게 참 야구가 이 신앙생활하고 거의, 예, 사인이 얼마나 좋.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징조를 보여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보여주시, 들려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간증을 통해서 주일 말씀 선포되는 걸 통해서 계속 그냥 계속 사인을 보여줍니다. 이 사인이 뭔지도 모르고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하나님이 에, 우리에게 에, 특별히 에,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에, 늘 에, 보여주는 것, 들려주는 것. 그렇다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아, 사인을 받는 게 뭐겠어요? 예. 큐티 하는 거예요, 큐티. 아직까지도 큐티 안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으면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예. 지금 우리 교회가 큐티 하자고 지금 큐티 책을 갖다가 다 내놓고 지금 사랑방 큐티 하죠. 큐티 주일날 큐티 나눔방 하죠. 큐티, 여러분이 큐티 많이 한다고 담임 목사 잘 먹고 잘 사는 게 있습니까? 여러분이 큐티 하는 거는 사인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렇게 했을 때 여기 무슨 사인이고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했을 때 무슨 사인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요게 무슨 사인인가, 하나님이 계속 매일매일 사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큐티 꼭 하시기 바랍니다. 사인 받으세요. 예. 옆에 사람한테 한 번만 물어보세요. 네 큐티 하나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사인을 받으면 이제 예, 사인대로 순종하는 거죠. 예. 그리고 감독이 안, 투수가 원체 못 던지면 감독이 나오잖아요. 나와가지고 불러가지고 어, 교체를 또 합니다. 교체하는데 아, 나 안 내려갑니다. 이런 투수 봤어요? 소리 없이 내려와요. 그리고 내려오면은 그 팀, 그, 거기에 들어와갖고, 야, 이 병신아, 왜 못 던졌어? 너 이마 가. 이렇게 안 해요. 그냥 어깨 두드려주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뭐냐? 오늘 우리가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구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실수하죠. 여러분 실수하는, 예, 야구 실수하는 화면들을 보면은 웃기지. 예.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웃깁니다. 공을 수비를 하려고 막 하는데 양쪽으로 달려와갖고 서로가 받쳐버려갖고 그냥 못 받고요. 예. 뭐 굉장히 좋은 플레이도 있지만, 예, 그냥 뭐 투수가 이렇게 막 어떠다가 막 그냥 직구를 던지려다가 너무 커브를 던지려고 하다가 그냥 타자에게 그냥 던져가지고 타자가 맞잖아요. 맞으면 그냥 화가 나갖고 또 패싸움도 하고 말이죠. 예? 그 실수를 해요. 보내기 번트를 하는데, 예, 번트 하는데 어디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일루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모르죠? 사, 저 삼루 쪽으로 이렇게 탁 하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거예요. 예. 그런데 보내기 번트 하는데 일루, 일루로 같이 번트, 지가 글로 뛰어야 되는데 일루로 하니까는 또르르 굴러와가지고 그냥, 예. 근데 지만 죽으면 좋은데 이 병살타. 아니 지만 죽으면 되는데 왜 남을 죽이냐, 지 때문에. 이래가지고 팀에 막 피해를 끼치고 이런 실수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우리가 목사도 실수 있고 장로님도 실수 있고 권사님도 실수 있고 다 실수가 있어요. 실수 있을 때 저 봐 저 봐 이렇게 안 한다는 사실이 기회를 또 줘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실수를 보시고 너 왜 실수했어? 앞으로 너 실수하면 알아서 해라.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고 또 다시 칠 수 있도록 세워주고 또 일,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또 세워주고 그렇게 좀 쉬게 해주고 세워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병살타를 해가지고 남을, 남까지 피해 끼치는 이 베드로, 이 병살타 한 거예요. 예, 보내기 번트 잘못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자기만을 위해서 가장 자기 머리만 믿고 깨를 부리고 소속팀에 전혀 도움이 안 됐던 야곱, 하나님이 다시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어서 그들을 만들어서 세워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 하나님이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실수한 것들 다 덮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서로 시기 질투하면 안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마귀는 계속해서 지적하려고 합니다. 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죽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 시기 질투를 이용해서 낙심된 것을 이용해서 하나님, 이 마귀가 그것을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하나님은 상처를 싸매주고 이렇게 세워주는데 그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희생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홈런 왕이에요. 진정한 영적 홈런 왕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타석에 나왔다면 무조건 홈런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그러니까 예수님은 보내기 번트를 하면서 죽는 겁니다. 오늘 일루 이루에 나아가 있는 우리를 홈인으로 오게 하려고 보내기 번트를 하면서 자기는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보고 순종하는 거지. 나갔다면 홈런 왕이야. 오늘 니 잘났고 내 잘났고 하는 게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내가 못하더라도, 내가 좀 희생하고 죽더라도 순장이 조금 죽고 순원이 세워져야 돼. 예. 목사가 좀 욕 들어먹고 희생당해도 우리 성도님들이 세워지면 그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또 우리 교회가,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해서 어, 하나님이 일 점 나는 것이 그 사람을 공로를 주는 것이 아니라 일 점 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승리로 주는 것이 다 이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달려갈 길, 어디로 달려가야 되느냐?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 서로 희생하고 또 서로 어, 섬기는 공동체. 목표는 뭐냐? 왜 희생하냐? 왜 섬기냐? 어, 왜 서로 도와주냐? 왜 내가 죽고 저 사람을 내보내냐? 오늘 내가 어떤, 어떤 사역을 일 년을 해서 그것에서 너무 좋고 그것에 대해, 그런데 내보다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또 물러나고 또 세워주고, 어, 이렇게 하는 이런 미덕, 이런 것들이 다 목표가 뭐냐? 홈인을 위해서.
한 영혼이 세워지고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한 영혼이 회복되는 홈인을 위해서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 예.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밤에 데리고 나가서 시청각 교육을 시키는 저 하늘을 봐라. 하늘이 막 쏟아지, 별이 쏟아지는 거예요. 네 자녀가 저렇게 되는 거예요. 와, 많은 거예요. 바다에 가고 모래알, 저 모래알이 얼마나 수도 셀 수 없는 모래알. 네 자녀가 앞으로 후손이 저렇게 된다. 아들도 없는 사람한테 네 후손이 이렇게 된다. 비전을 주는. 오늘 예수님이 우리 곁에 있으면은 아마 류현진이하고 추신수가 나오는데 저 한번 가자. 그 우리를 데리고 다 가가지고 야구를 보면서 야구 경기에서 아마 설교를 한 편 하실 거예요. 시청각이 굉장히 중요, 실제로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 예. 그러면서 공동체는 저런 팀이야. 홈인이야, 홈인. 홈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교회에서도 밖에서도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 하나님 나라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예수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승리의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 많이 듣고 하면서 이 홈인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다면, 여러분 홈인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희생되어도 전체를 하나님이 면류관을 주니까 희생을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또 막 들어간다고 뻐기지 마세요. 내가 홈을 밟을 때는 내 혼자의 노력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무리 홈런을 쳐도요 상대방이 더 잘해버리면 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홈런을 쳐서 이겼다는 거는 팀 전체가 잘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들도 복받고, 그 복은 영적인 복이죠. 영적인 복은 물질적으로 당연히 물질이 따라오고 건강이 따라오고 범사가 감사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여러분이 부족한 거 있으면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 수백 번 들었습니다. 그러나 야구를 생각하고 홈인, 홈을 향해서 달려야 된다. 찬스만 있으면 다른 데로 가면 안 된다. 홈런을 치도, 지가 홈런을 치도 공 따라 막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홈을 향해서 돌아와야 돼요. 일이 그렇지든 잘 되든 그 때린 것에 대해서 크게 얽매여 갖고 일 잘 된 거 못 된 것만 따라가다가는 안 되는 거예요. 일을 어떤 식으로 하든 간에 그 속에서 홈으로 들어와야 돼요. 홈으로. 믿으시면 아멘. 예, 이거 놓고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